다시 써서 올리도록 해.
여보세요? 네. 택배요? 아, 그 경비실 맡겨두세요. 네, 네.
그 시간인데요. 네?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 아니고요. 저기.
아씨팔로미 댄스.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한 번씩 뚜껑 열린 여러분을 위해 아씨팔로미 댄스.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 기본 스텝이에요. 골반을 앞으로 빼고 스텝을 밟아주세요. 스트레스로 뭉친 온몸을 풀어주듯 하늘을 향해 골반을 튕기며 아씨팔로미, 아씨팔로미. 이제 열받은 머리를 식혀줄 차례예요. 부채질하듯 미친 듯이 손을 흔들어주세요. 주먹을 쥐고 아래서 위로 답답함이 뻥 뚫리도록 가슴을 두드려주세요. 최대한 과격하게. 가슴팍이 아파도 아픈 티를 내면 안 돼요. 이건 춤이니까요. 이제 끝이 보여요. 온몸을 쓰다듬어주세요. 최대한 느끼하고 섹시하게. 우. 지금까지 아씨팔로미 댄스였어요.